오늘은 2월 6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1시 반 정도 됐습니다. 어제 2시간 늦어져서 오늘도 2시간이 좀 미뤄졌어요. <laughs> 일단 출근부터 하겠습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다시 원래 시간대, 아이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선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지금 일단 세차하고 가스를 넣으려고 했는데 콜이 들어와 버렸어요. 지금 차가 너무 더럽거든요. 이거 손님 모시기도 죄송할 정도로 지금 차가 너무 더러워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진짜 웬만하면 세차부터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들어온 콜을 또 안 갈 수는 없죠.
우회전입니다.
손님이 추운 날 또 저를 기다리고 계실 건데, 일단 콜 수행하고 그리고 나서 세차를 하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일단 손님 모시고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네, 지금 시간은 5시 53분이고요. 제가 강내라는 곳에 있었는데 지금 퇴근하고 밥 먹을 시간이 됐기 때문에 바로 우회도로를 타고 집까지 가고 있습니다. 한 20km 정도? <laughs> 그 정도 거리인데요. 지금 시내로 들어갔다가는 집에 거의 못 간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냥 우회도로를 타고 집으로 바로 가고 있고요. 가는데 너무 심심해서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제가 1시 반에 나와서 이제 지금 5시 54분이니까 4시간 반 정도 넘었죠. 집에 가면은 5시 반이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6시 반, 6시 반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실제 영업한 시간은 한 4시간 조금 넘게 한 것 같고요. 지금까지 10회 영업에 82,000원 정도 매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월, 2월은 보니까 평일에 낮 영업은 시간당 2만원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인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는데 이게 이제 1월, 2월 이렇게 반복돼서 평일 낮 영업을 해보니까 평일 낮에는 2만원이 안 나오는 그 매출이 통상적이다. <laughs> 이런 또 통계를 얻었고요. 제가 오늘 가스 들어가서 세차를 했는데 오늘따라 이제 세차로 온 차들도 많았고 다른 회사 택시분들이 좀 많이 들어와 계셨어요. 그래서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가끔 보면 이제 댓글로 회사 문의나 이제 회사들 조건 같은 거 궁금하셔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도 그게 궁금하진 않았었는데 <laughs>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니까 저도 궁금해지더라고요. 다른 회사 조건들이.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봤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 똑같다. <laughs> 결론은 다 비슷비슷하다. 이게 결론이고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방적으로 어느 한 회사가 좋거나 나쁘면 이 기사분들이 좀 이동이 있겠죠. 안 좋은 회사를 굳이 다니는 분들이 있을 이유도 없고, 좋은 회사는 기사들이 많이 몰릴 거고, 이런 현상들이 생길 건데, 조건들이 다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이제 단지 뭐냐 하면 당장은 표시가 안 나는 부분인데, 내가 택시를 짧게 할 거냐 아니면 좀 길게 근속을 할 거냐, 이번 한 달에 바로 받는 돈이 중요하냐, 1년 뒤에 총액이 중요하냐, 이런 것들의 차이로 회사를 선택하는 것 뿐이지, 결과적으로 회사들의 조건은 99% 거의 비슷하다 <laughs> 하는 결론을 얻었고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1매출 30만원을 하는 기사가 있다고 했을 때 A라는 회사는 입금이 16만 5천원이고 기본급이 없습니다. 대신 초과금을 100% 지급을 해줘요. 그리고 B라는 회사는 입금이 18만원인 대신 기본급이 하루에 48,000원이 있어요. 그리고 초과금은 7대3을 합니다. 이렇게 A와 B라는 회사가 있을 때 얼핏 듣기에 A라는 회사의 조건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16만 5천원 입금을 하고 초과금을 100% 지급해주는 회사. 근데 계산을 해보면 매출 30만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16만 5천원에 100%를 지급해주는 회사는 기사 수입이 13만 5천원이 되고, 18만원에 기본급 4만 8천원을 주고 초과금을 7대3 하는 회사는 기본급 4만 8천원에 초과금 12만원에 대한 70%니까 8만 4천원, 이렇게 해서 13만 6천원이 됩니다. 비슷하죠? 그러니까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차이는 이 매출 30만원이라는 기준을 넘어갔을 때 이제 좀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 기준을 넘어갔을 때는 초과금 100%를 지급해주는 회사가 30만원에서 넘어가는 초과금에서 30%씩 추가 수익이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30만원을 못했다, 25만원 이런 식으로 30만원보다 매출이 낮아졌을 때는 기본급을 주는 회사가 초과금만 100% 가져가는 회사보다 조금 더 수익률이 높다. <laughs> 이 차이죠. 그러니까 회사를 선택하실 때 일단 내 매출을 좀 먼저 고려해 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내가 매일 30만원 이상 매출을 할 자신이 있다, 이런 경우와, 내가 기복이 좀 있을 것 같고 매일 30만원은 좀 무리다 하는 생각이 들 때 회사를 고르는 기준. 네, 요거는 잠깐 계산기 이렇게 두들겨 보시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 차이가 나긴 하는데, 어쨌든 매출 기준을 30만 원으로 잡으면 결국엔 똑같다. <laughs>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더 세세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거는 전화 한 통하면 다 되는 거니까요. 전화해서 회사에 문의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잠깐 시간 내서 면담을 통해서 조건들을 좀 이렇게 다 들어보시고, 그 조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매출이 중요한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내가 과연 매출을 어느 정도 꾸준하게 평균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을 해보시고 그 매출일 때 가장 좋은 조건, 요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눈이 오네요. 저 오늘 세차했는데 이게 뭐가 이렇게 안 맞는다니까요. <laughs> 벌써 이제 6시가 넘었고요. 차가 막히기 시작하죠. 얼른 집으로 가서, 오늘은 밥을 지금 눈이 오고 하니까 따뜻한 떡국을 끓여 먹을까 아니면 이렇게 북어채를 좀 넣고 라면을 끓여 먹을까 지금 고민입니다. 일단 집에 있는 것들로 해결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냉동실 뒤져보면 그 황태채가 있을 거거든요. <laughs> 그게 예전에 북어국이 먹고 싶어서 사놨던 건데 한 2년 지났을 거예요. <laughs> 그대로 있습니다. 그것도 해결을 해야 되고, 일단 얼른 집에 가서 밥 먹고 좀 쉬다가 심야 영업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오늘은 떡국을 먹을까 라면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떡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일단 요거 떡도 곰팡이 생기기 전에 빨리 해결을 해야 되고요. 일단 확인. 네, 아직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요거 빨리 먹어버려야 되고요. 얼큰한 라면도 땡겨서 그냥 적당히 타협했습니다. 떡라면으로. <laughs> 이거 떡은 일단 잘 쪼개서 아직 괜찮죠? 네. 네, 괜찮고, 일단 떡을 뜨거운 물에 좀 불려 놓고요. 곰팡이가 조금 생긴 것 같기도 한데, 이거 곰팡이인가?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여기 요거 검은 점, 이거 곰팡이인가요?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겠죠? 네, 그냥 일단 먹어보고 잘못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곰팡이입니다. 잘못되면. 그래서 떡을 이거를 일단 뜨거운 물에 좀 불려놓고, 그리고 이제 떡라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물의 양인데, 평소 라면 끓일 때보다 물을 조금 더 많이 넣으셔야 돼요. 떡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이, 너무 많다. 조금만. 그냥 일단 끓여 볼게요. 끓이면서 싱거우면, 끓이다가 싱거우면 간을 하면 되니까 일단은 끓여 보겠습니다. 물을 끓이고, 라면은 신라면. 왜냐 제일 무난하죠. 근데 이제 가끔 너구리나 안성탕면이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 어렸을 때 먹던 소고기 라면 있잖아요. 약간 불량식품 맛 나는 그 라면도 먹고 싶은데 그거 요새 안 팔더라고요. 파나? 네, 지금 딱 봐도 물이 너무 많죠? 이렇게 물이 많을 때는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황금 비율. 모든 요리의 기본. 다시다. 다시다 살짝. 그리고 맛소금. 맛소금 살짝. 그리고 이거 빠지면 안 됩니다. 감칠맛. 미원. 요새 라면 스프에서 요거 MSG가 빠졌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맛이 없어졌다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넣어주면 되니까 따로. 그리고 요거 해결해야 되는데. 네. 먹다 남은 오뎅도 여기 넣어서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이게 지금 집에 김치가 없어요. 김치가 떨어진 지가 한참 됐는데, 이거 어떡하죠? 이거 너무, 먹을 만한 김치가 지금 너무 다 오래돼서 막 하얗게 생기는 거 아시죠? 지금 다 그렇게 돼서 이거 먹을 수가 없어요. 단무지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죠? 그냥 오늘은 라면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한국 사람은 김치 없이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를, 아 뜨거. 이거 떡을 좀 띄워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물이 끓죠? 물이 끓으면 떡을 먼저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보면, 아 뜨거. 떡이 또 없냐? 제 경험에 의하면 이 떡이 면보다 더 안 익어요. <laughs> 신기하죠? 떡을 먼저 넣어주고, 떡이 익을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기 때문에 떡을 먼저 넣어주고 조금만 끓여줍니다. 떡이 잘 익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때 라면을, 우와, 아이고, 다 흘리네. 저는 약간 꼬들꼬들한 면을 좋아하거든요. 요 라면도 이제 취향이 있잖아요. 이 취향에 맞게 그렇게 드시면 되는데, 저는 약간 꼬들면이 좋더라고요. 푹 익은 거보다. 이거 오뎅 괜찮나 진짜 모르겠네. 빨리 먹어 치워야 돼서 아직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오뎅도 그냥 다 넣겠습니다. 일단 마지막에 넣을 거라 이렇게 잘라서 준비만 해주고, 이거 토핑이 너무 과한데요. <laughs> 이거 이러다가 또 오뎅국 되겠는데? 매운 오뎅도 두 개만. 어? 물이 생겼다, 오뎅에. 어? 이거 물 생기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오뎅은 물이 생겨버렸습니다. 이게 모든 음식이 변질되는 그 신호가 이 물이 생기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물이 생겼다는 건 맛이 갔다는 <laughs> 얘기예요. 먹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번 뜯어놨던 거라 그래서 상한 것 같고, 안 뜯어놓은 것도 있거든요. 요거 한번, 이게 날짜는 좀 많이 지나긴 했어요. 1월 24일인데, 얘도 안에 물방울이 생기긴 했는데, 일단 얘는 안 뜯었던 거니까 얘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냄새가 벌써, 이게 물이 생기면 끝나는구나.
이것도 그렇고 지금 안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아깝네요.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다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같은 날 들어온 거니까 다 똑같은 상황이겠죠. 네, 오뎅은 깔끔하게 포기하고요. 자, 이제 면이 다 익어 가니까 여기에 계란을 하나 톡 넣고, 저는 계란을 웬만하면 잘 안 풀어요. 그냥 형태가 좀 유지되게끔 노른자만 살짝 깨주고, 자, 이제 계란이 익으면 끝. 후추 탁탁탁. 짜잔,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오늘 저녁 떡라면과 또 반찬이 너무 없으면 허전하니까 참치 그리고 김. <laughs> 빨리 김치를 어떻게든 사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걸로 저녁 때우겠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네, 이제 9시 58분이고요. 심야 영업 시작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한두 시간 좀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제가 밥 먹고 잠깐 누웠다가 잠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 아시죠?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눈을 떴는데 또 새끼가 <laughs> 있는 거예요. 제가 잘 체한다고 전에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속이 너무 불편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좀 고민하다가 그래도 일은 해야죠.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 더 쉬다가 나왔고요. 와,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거 뭔 일입니까? <laughs> 집에서 쉬다 나오면 이렇게 눈이 와, 또 엄청 와 있어요. 바닥에도 엄청 쌓여 있고. 근데 어제도 이렇게 제가 쉬는 그 세네 시간 동안 눈이 엄청 와가지고 그때 엄청 바빴다 그러더라고요. 일단 출근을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도 제가 딱 쉬는 그 타임에 눈이 왔어요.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laughs> 그래서 바쁜 시간을 저는 그냥 집에서 또 그렇게 보냈습니다. 일을 거꾸로 <laughs> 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을 일을 하고 싶어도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진짜 이 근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노동 강도가 또 너무 세지기 때문에 가장 피크인 시간을 좀 포기한 게 좀 아깝기는 한데, 그래도 일단 요번 달은 계속 이렇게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제가 이거 저번에 체했을 때 사놨던 소화제 일단 요거를 먹고 심야 영업 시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스명수가 없어가지고 집에 보니까 요게 있더라고요. 박카스. 근데 요거 박카스랑 소화제랑 먹어도 상관없죠? 제가 얼핏 듣기로 소화제는 어떤 약하고 먹어도 상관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일단 소화제를 먹었고요. 이제 지금부터 살살 또 눈이 왔으니까 또 안전운전 해야겠죠. 와, 저 어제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올리고 나왔지만, 진짜 나 혼자 방어운전 한다고, 물론 그것도 안 하면 더 큰일이 나겠지만, 진짜 이 도로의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항상 조심, 진짜 또 조심, 그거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1월, 2월 평일 영업이 지금 쉽지가 않은데, 그렇다고 포기할 수가 없죠. <laughs> 네, 할 수 있는 데까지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심야 영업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이고, 화이팅 하려고 했는데 <laughs> 콜이 들어왔어요.
카카오티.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네, 심야 영업도 화이팅! 짜잔! 네, 집 앞입니다. 지금 시간은 3시 51분이고요. 집 앞으로 온 김에 퇴근을 했습니다. 정반대편에 있었는데 마지막 손님이 운 좋게 집 방향으로 오셨어요. 근데 지금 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운전하기 쉽지 않겠어요. 일단 오늘도 11시간 정도 운행을 했죠. 최종 매출은 29회 영업에 24만 7,900원. 네. 어제 오늘 비슷한 성적이고요. 마치 1월 달에 제가 한참 슬럼프가 왔을 때, 그때 평일, 그때 모습을 보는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좀 현타가 왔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1도 타격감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렇지만 제가 또 매달 목표한 게 있기 때문에 이대로 또 손 놓고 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번 2월 달을 어떻게 그 목표를 향해서 최대한 가까이라도 갈 건지 그거에 대한 부분은 저는 계속 고민은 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무사히 영업을 마쳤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영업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업 끝!